내가 주의 계명들을 믿었사오니 좋은 명철과 지식을 내게 가르치소서. 고난당하기 전에는 내가 그릇 행하였더니 이제는 주의 말씀을 지키나이다. 주는 선하사 선을 행하시오니 주의 율례들로 나를 가르치소서. 교만한 자들이 거짓을 지어 나를 치려 하였사오나 나는 전심으로 주의 법도들을 지키리이다. 그들의 마음은 살쪄서 기름덩이 같으나 나는 주의 법을 즐거워하나이다. 고난당하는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주의 입의 법이 내게는 천천 금은보다 좋으니이다. 주의 손이 나를 만들고 세우셨사오니 내가 깨달아 주의 계명들을 배우게 하소서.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이 새벽 저의 고백을 함께 따라해 주시고 함께 예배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두 손을 가슴에 모으고 제 고백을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는 주님 안에서 승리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좋은 날입니다. 할렐루야. 오늘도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니 좋은 날이 될 줄 믿습니다. 오늘 함께 나눈 시편 백십구 편 말씀을 통해서 인생의 마라톤을 완주하는 법이라는 제목으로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작년 구월에 개봉한 영화 중에 천구백사십칠 보스톤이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천구백삼십육 년 베를린에서 열린 이 올림픽에서 손기정 선수가 한민족 최초로 세계 신기록을 세우며 금메달을 따게 되었지만 일본의 식민지 출신이라는 이유로 가슴에 일장기를 달고 금메달을 받게 되었습니다. 일본의 국가인 기미가요가 울려 퍼지는 이 시상대에 선 손기정 선수가 할 수 있는 것은 들고 있던 화분으로 가슴에 있는 일장기를 가리는 것뿐이었습니다. 그로 인해 손기정 선수는 민족의 영웅이 되었지만 일제의 탄압을 받아서 더 이상 선수 생활을 할 수가 없게 됩니다. 그 후 일본으로부터 나라가 해방되고 나태한 삶을 살아가던 이 손기정 선수가 제이의 손기정이라고 촉망받았던 이 서윤복이라는 청년을 찾아가고 천구백사십칠 년에 열리는 보스톤 마라톤 대회에서 태극마크를 달고 이 출전하게 되는 그러한 여정을 그린 영화가 바로 천구백사십칠 보스톤입니다. 마라톤이라는 운동은 우리 민족에게 특별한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일제강점기로 인해 가슴에 일장기를 달고 뛸 수밖에 없었지만 나라를 잃은 서름 속에서 살았던 그 한민족에게 희망을 주었고, 나아가 천구백사십칠 년 보스턴 대회에서 서윤복 선수가, 천구백오십 년 동일한 이 보스턴 대회에서 함기용 선수가, 천구백구십이 년 바르셀로나 올림픽에서 황영조 선수가, 이천일 년 보스턴 대회에서 이봉주 선수가 일 위를 하면서 우리나라를 세계에 알리게 한 운동이었기 때문입니다. 지금은 고인이 되신 이 손기정 선수가 생전에 이런 말을 남겼다고 합니다. 인생은 반환점 없는 마라톤이라고 할 수 있다. 되돌릴 수 없는 인생을 후회 없이 마무리하기 위해 언제나 최선을 다해야 한다. 손기정 선수의 말과 같이 우리의 인생은 마라톤과 같습니다. 사십이 점 일구오 킬로미터라는 긴 거리를 달리며 수많은 상황과 환경을 거쳐 결승점에 들어가는 마라톤처럼 우리 인생도 수많은 상황과 환경을 거치며 일생을 살아가게 됩니다. 평탄한 평지를 달리는 그런 평안한 때도 있고, 또한 가파른 언덕을 오르고 숨이 턱까지 차오는 것처럼 고통스러울 때도 있습니다. 달리다 보면 강한 바람을 만나서 앞으로 나아가기 힘들 때도 있고, 뜨거운 햇살 아래를 통과하면서 목이 마를 때도 있습니다. 어떨 때는 도로 위에서 홀로 뜨는 듯이 외로울 때도 있고, 많은 이들에게 둘러싸여서 앞이 보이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한번 시작된 경기는 결국 결승점에 도달하는 것처럼 한번 시작된 우리 인생도 결국 끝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스도인의 삶도 그렇습니다. 십칠 세기 영국의 작가이자 설교가였던 존 번연이 쓴 이 천로역정이라는 소설가처럼 우리 그리스도인의 인생은 기나긴 인생길 속에서 수많은 고난과 역경을 지나 천국을 향해 나아가는 여정인 것입니다. 빌립보서 삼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에는 사도 바울이 자신의 인생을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사도 바울은 자신의 인생을 표대를 향하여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는 삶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 고백은 마치 자신의 삶이 마라톤 선수가 결승점을 향해 표대를 향해 달려가는 것과 같은 삶이라는 고백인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저 천국을 향해 달려가는 마라토너입니다. 그런데 마라톤 경기를 완주하기 위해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올바른 코스를 달려가는 것입니다. 엉뚱한 길로 가게 되면 목적지에 도달할 수 없고 잘못하면 이 코스를 벗어나 그 자리에서 실격 처리가 될 수도 있습니다.
또한 길고 긴 거리를 달리기 위해서는 현재 자신의 상태를 잘 점검하고 컨디션을 조절해야 합니다. 전문적인 용어로 페이스 조절입니다. 긴 거리를 달려야 하는데 처음부터 오버페이스로 전력 질주를 하게 되면 달리던 도중에 지쳐서 쓰러져 버리게 됩니다. 반면 처음부터 너무 천천히 달리게 되면 선두 그룹으로부터 너무 멀어져서 결국 마지막에는 따라갈 수 없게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길고 험난한 마라톤 경기를 완주하려면 무엇보다도 굳건한 마음가짐이 있어야 합니다. 경기 중간중간에 겪게 되는 수많은 어려움과 쉬고 싶은 유혹과 육체의 고통을 이겨내고 결승전까지 이르기 위해서는 결코 포기하지, 포기하지 않는 굳건한 마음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시편 백십구 편의 저자는 본문 말씀을 통해 마라톤과 같은 인생의 길을 완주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함께 읽은 본문 말씀 시편 백십구 편 육십육 절에서 육십칠 절 말씀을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내가 주의 계명들을 믿었사오니 좋은 명철과 지식을 내게 가르치소서. 고난당하기 전에는 내가 그릇 행하였더니 이제는 주의 말씀을 지키나이다. 아멘. 마라톤과 같은 인생길을 완주할 수 있는 방법은 첫째로 말씀의 내비게이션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직 가보지 못한 길을 가기 위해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안내자 또는 지도입니다. 이미 그 길을 가보았던 사람의 안내나 목적지를 향한 글이 자세하게 그려져 있는 지도가 있다면 우리는 목적지까지 쉽게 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과거 신대륙을 탐험했던 사람들은 그곳의 원주민이었던 이 인디언의 안내를 받았고, 다른 지역이나 다른 나라를 공격할 때는 그 지역을 정찰하는 정찰병이나 그 지역의 정보원을 꼭 운영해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과거에는 지역의 정보를 담은 이 지도가 그 나라의 국가 기밀로 다루어졌다라고 합니다. 천구백구십 년대까지만 하더라도 우리가 자동차를 타고 어떤 곳을 가기 위해서는 지도가 필요했습니다. 장거리 운행을 한 차에는 꼭 지도책이 하나씩 비치되어서 운전자가 미리 이 길을 외우고 가다가 헤매게 되면 옆에 앉아있던 동승자가 지도책을 꺼내서 이 길을 찾아주었던 것을 우리가 기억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천 년대가 되면서 지피에스가 상용화되면서 이제 가고자 하는 곳의 주소를 입력하기만 하면 우리는 어디든지 길을 헤매지 않고 목적지를 찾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유머집에 이런 글이 있었습니다. 나폴레옹이 백만 대군을 이끌고 알프스 산맥을 넘어가던 중에 병사들에게 저 산을 점령하라고 명령을 내렸습니다. 병사들은 눈보라와 추위에 떨면서 그 험준한 산을 점령하는 데 성공했으나 나폴레옹이 갑자기 외칩니다. 이 산이 아닌가벼.
이 말을 들은 병사 오십 명이, 오십만 명이 지쳐서 낙오합니다. 나폴레옹은 남은 병사들에게 다른 산을 점령하라고 명령해서 그 산을 점령합니다. 그런데 나폴레옹이 외칩니다. 아까 그 산이 맞는가벼. 그러자 남은 병사 오십만 명도 기가 막혀서 그 자리에 쓰러져 전쟁에서 지게 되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이제는 옛날 옛적에 했던 아재 개그라고 여겨지지만 만약 정말로 이런 일이 있었다면 참으로 허망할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가 마라톤과 같은 인생의 길을 달려가고 있는데, 열심히 앞으로 가고 있는데 그 길이 잘못된 방향과 잘못된 길이라면 그만큼 허망한 경우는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라톤 같은 인생길을 가며 방향을 잃지 않기 위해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말씀의 내비게이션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로 하여금 그릇된 길로 가지 않도록 우리를 안내해 줍니다. 오늘 시편의 저자는 육십칠 절에서 고난당하기 전에는 내가 그릇 행하였더니 이제는 주의 말씀을 지키게, 지키겠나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주의 말씀을 따르지 않고 그릇된 길을 걸었더니 내가 고난을 만나게 되었다라는 말과 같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한다면, 말씀의 내비게이션의 안내대로 달려간다면 우리는 바른 길로 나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어떠한 길로 나아갈지라도 이 말씀의 인도대로 따라가면 결국 온전한 결승점에 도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말씀의 내비게이션이 온전히 작동하기 위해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길을 안내하는 내비게이션이 그때그때의 상황에 따라서 업데이트되고 경로가 변하는 것처럼 우리가 의지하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매일의 삶을 그때그때 인도하시도록 우리가 날마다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을 지켜 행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호수아 일 장 칠 절에서 팔 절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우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켜서 가나안 땅으로 인도했던 지도자 모세가 죽게 되었고, 이제 그 뒤를 이어서 이스라엘을 이끌어야만 하는 여호수아는 너무도 두렵고 떨렸을 것입니다. 그 전까지는 어떤 문제와 어려움이 다가온다 할지라도 능력의 종 모세가 있었기 때문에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 모세가 죽었고 자신이 이스라엘 백성의 모든 문제를 짊어지고 이끌어야 한다는 부담감은 여호수아로 하여금 너무도 큰 두려움과 큰 짐처럼 여겨지게 했을 것입니다. 아까 앞으로 다가올 모든 문제들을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 걱정이 되었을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두려워하지 말고 다만 모세를 통해 명령한 그 말씀을 따라 행하라. 이 말씀이 네게서 떠나지 말게 하고 날마다 그것을 묵상하여 지켜 행하라. 그러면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너를 형통하게 이끌어 줄 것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여서 인생의 순간순간 우리를 형통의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풍성히 경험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마라톤과 같은 인생의 길을 완주할 수 있는 두 번째 방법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신을 돌아보는 것입니다. 우리 본문 말씀 백십구 편 육십팔 절에서 칠십 절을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주는 선하사 선을 행하시오니 주의 율례들로 나를 가르치소서. 교만한 자들이 거짓을 지어 나를 치려 하였사오나 나는 전심으로 주의 법도들을 지키리이다. 그들의 마음은 살쪄서 기름덩이 같으나 나는 주의 법을 즐거워하나이다. 아멘. 길고 긴 마라톤을 완주하기 위해서는 페이스 조절을 성공해야 합니다. 내가 지금 오버페이스로 체력을 낭비하고 있지는 않나, 아니면 내가 너무 처져 있지는 않나, 우리 자신의 상태를 점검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인간의 성, 인생의 성공을 위해서 빠르게 나아가기만을 원합니다. 다른 이들보다 뒤처지는 것을 못 견뎌합니다. 잠시라도 뒤처지면 마치 실패하는 것처럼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쉼없이 앞만 보며 달려가고 어떠한 방법을 동원해서라도 남들보다 앞서가기만을 원합니다. 그리고 어떠한 방법으로든 결과를 내기를 원합니다. 하지만 그렇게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달리고 달리다 보면 어느덧 옆에 아무도 없고 홀로 지쳐가는 자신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무너져 내리고 그 자리에 주저앉게 됩니다. 일종의 번아웃 증후군이 찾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번아웃 증후군이라는 말이 어떤 말인지 아십니까? 말 그대로 다 불에 타서 없어진다는 그러한 상태인 것입니다. 정신과 신체 에너지가 모두 고갈되어서 꼼짝도 할 수 없는 상태가 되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작년 통계조사에 이 취업포털 인크루트가 실시한 통계조사에 따르면 직장인 세 명 중에 두 명이 최근 일 년간 번아웃 증후군을 겪었다라고 응답하였다고 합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며 목표를 위해, 이루기 위해서만 나아가다 보면은 의욕이 과하여 이를 그르치게 될 때가 있습니다. 내가 내 힘으로 이 정도만 더하면 목표를 이룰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욕심 때문에 중요한 것을 놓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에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잘 완주하는 것입니다. 표대를 향해 달려가 결승점에 도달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페이스 조절이 필요합니다. 어떻게 우리의 인생을 조절할 수 있을까요? 우리 인생의 페이스를 조절하는 방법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 자신을 돌아보는 것입니다. 육십팔 절의 말씀처럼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시며 선을 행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그분의 말씀으로 우리 자신을 돌아보게 되면 우리는 선한 길, 복된 길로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육십구 절의 고백처럼 교만한 자들이, 즉 세상에서 자기 방법대로 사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우리를 어리석다라고 깎아내리려 하지만 주의 법도를 지켜 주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만이 우리에게 유익이 되는 길인 것입니다. 왜냐하면 칠십 절에 나오는 것처럼 교만한 자의 마음은 살쪄서 기름덩이 같아서 무디고 분별할 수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들의 판단은 결국 실패를 향해 나아가는 길이 되기 때문인 것입니다. 날마다 선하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신을 돌아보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 길이 비록 세상 사람들과는 다르게 느리게 가는 것 같고 뒤처지는 것처럼 느껴질지라도 결국 선을 향하여 결승점을 향하여 나아가는 길인 것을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마라톤과 같은 인생길을 완주할 수 있는 방법으로 마지막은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우리 다 같이 본문 말씀 시편 백십구 편 칠십일 절에서 칠십삼 절을 봉독하시겠습니다. 고난당하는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주의 입의 법이 내게는 천천 금은보다 좋으니이다. 주의 손이 나를 만들고 세우셨사오니 내가 깨달아 주의 계명들을 배우게 하소서. 아멘. 마라톤 경주를 하다 보면 수많은 어려움과 유혹을 만나게 됩니다. 처음 평탄한 길을 출발할 때만 해도 괜찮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갈수록 체력은 떨어지고 가파른 오르막길이나 거센 바람을 만나게 되면 너무도 힘이 듭니다. 뜨거운 햇살 아래를 뛰다 보면 목이 마르고 더 빠르게 지쳐가게 됩니다. 너무 힘이 들다 보면은 그대로 멈춰서 쉬고 싶기도 하고 잠시 길 옆으로 가서 물을 마시고 천천히 걸어가고 싶기도 합니다. 어떨 때는 정말 너무도 힘들어서 그냥 포기하고 싶기도 하는 것입니다. 이런 수많은 상황들을 지나서 결승점에 도달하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것은 굳건한 마음입니다. 결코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달려가는 마음인 것입니다. 마라톤과 같은 인생의 길을 완주하기 위해 필요한 것도 바로 굳건한 마음입니다. 어떠한 상황과 환경이 다가온다 할지라도 포기하지 않고 달려갈 수 있는 마음인 것입니다.
하지만 인간 스스로의 마음만으로는 완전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인간의 마음은 언제든 변할 수 있고 무너질 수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우리가 굳건한 마음을 가질 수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다가온 어떠한 고난과 어려움에도 우리를 붙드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시편 백십구 편 칠십일 절에서 저자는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고난당하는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를 배우게 되었나이다. 이 말은 자신이 고난을 당하게 된 것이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하기 위함이기 때문에 나에게 유익한 일이다라는 고백인 것입니다. 마라톤과 같은 인생에서 겪게 되는 그 어떤 고난과 역경 속에서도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뜻하심을 따라 자신을 선한 길로 인도하실 것이라는 신뢰의 고백인 것입니다. 칠십이 절에는 그런 하나님의 뜻과 말씀이 자신에게는 천천금은보다 귀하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칠십삼 절에서는 하나님께서 자신을 인도하셨으니 계속해서 주의 말씀과 뜻을 깨달아 배워 나아가는 삶이 되기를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할 때 우리는 굳건한 마음을 가지고 믿음의 경주를 이어나갈 수 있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떠한 상황과 환경 속에서도 그것을 통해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분이신 것입니다. 인생의 어려움이 다가올 때 더욱 주님을 신뢰하시기 바랍니다. 주님을 향한 신뢰가 우리의 마음을 굳게 지켜서 우리 인생의 믿음의 이 마라톤 경주를 마치고 저 천국이라는 결승점에 이르게 할 것입니다. 천구백사 년 미국의 부, 부흥사였던 이 월터 스틸맨이라는 목사님이 계십니다. 이분이 어떤 교회로부터 설교 초빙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병환 중에 있던 아내 이 실비아 마틴 사모의 증세가 그날따라 심해져서 도무지 사모를 혼자 두고 갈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목사님은 설교 초빙에 대해서 정중히 거절하기 위해 그 교회에 연락을 하려고 했습니다. 그때 아홉 살이었던 아들이 목사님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아빠, 아빠가 오늘 설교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원하신다면 아빠가 안 계시는 동안 하나님이 엄마를 돌봐주시지 않겠어요? 이런 아들의 말에 목사님과 병상에 누워있던 사모님은 깊은 감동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목사님은 하나님을 신뢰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사모님을 맡기고 그 교회로 말씀을 전하러 떠나게 됩니다. 그리고 그날 하나님께서 그 집회를 통해 수많은 사람이 예수님을 영접하도록 해주셨습니다. 목사님께서 기쁜 마음으로 집으로 돌아와 하나님의 은혜를 전하자 이 병상에 누워있던 사모님은 아들의 순수한 믿음의 영감을 받아 지은 이 찬송시를 보여줍니다. 그 시를 본 목사님은 그날 받았던 은혜와 아들의 고백을 통해 주신 마음으로 작곡을 하게 되고 그 작곡으로 만든 찬송가가 어, 찬송가 삼백팔십이 장 너 근심 걱정 말아라입니다.
너 근심 걱정 말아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날개 밑에 거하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어려운 시험 당해도, 어려운 시험 당해도 주 너를 지키리. 구주의 품에 거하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라톤과 같은 인생길에서 주의 말씀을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마라톤과 같은 긴 여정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으로 늘 자신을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마라톤과 같은 인생 속에서 어떠한 어려움을 만나더라도 하나님을 신뢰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주의 말씀을 의지함으로, 주를 신뢰함으로 마라톤 같은 인생의 경주를 반드시 완주하여 저 천국에서 주님과 함께 기쁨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의 인생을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주님, 오늘 이 새벽 주님 앞에 나와 주의 음성에 귀 기울이는 주의 백성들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마라톤과 같이 기나긴 인생의 여정 가운데 주님의 말씀의 빛을 비춰주시사 그 빛을 따라 선한 길을 걸어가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고, 날마다 주의 말씀을 묵상하여 스스로를 돌아보고 그때마다 주시는 말씀으로 힘을 얻어 전진해 나아가는 복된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유혹과 시험이 다가올 때 세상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주님을 신뢰함으로 쓰러지거나 낭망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위해 중보하시는 성령님과 동행하여 승리하는 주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서도 주의 말씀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오늘의 여정이 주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은혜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신 은혜에 감사하여 예물을 드린 손길들이 있습니다. 그 예물을 흠향하여 주시고 주의 나라와 영광을 위해 귀하게 사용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드린 손길들마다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고 하늘의 신령한 복과 땅의 기름진 것으로 더 풍성하게 채워주셔서 주님께 더 감사함으로 헌신하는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인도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